주봉으로 확인되는 반등세 확인한 거 보이실 거고, 희토류, 희귀금속이죠. 어느 정도 시세를 분출하는 관련 주류도 편입되어 있고, 뿐만 아니라 이차전지, 원자재 관련해서도 리튬이든 망간이든 미중 갈등 관련해서 반사이익 충분히 볼 수 있는 포지션에 있는 회사고. 안녕하세요. 파이낸셜 증권방송 주식마스터입니다. 어, 지금 시간은 팔월 십일 오전 열 시 팔 분 지나고 있는데요. 장 초반이죠. 장 초반에 금일 지수는 코스피 코스닥 모두 좀씩 내리고 있어요. 칠월 씨피아이 발표 앞두고 관망세 큰 시장인데, 시장이나 지수 흐름에 상관없이 상승 모멘텀 확보하고 실적 좋고 좋은 수익률 줄 수 있는 종목 발굴되어서 소개해 드릴 거고요. 바로 포스코 엠텍이라는 종목인데, 일단 제가 계속 누누이 강조하는 현재 실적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 발표된 잠정 실적이에요. 어느 정도 변동될 수는 있는데 그 변동폭은 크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이 정도 수준에서 이제 확정치 발표된다고 보시면 되는데, 누계 실적으로 보면 돼요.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작년 동기 대비 이십구 퍼센트 상승했고, 영업이익 칠십칠 퍼센트 상승했고, 당기순이익 칠십구 퍼센트. 매출액이라든지 마진율 상승에 견조한 거 보이실 거예요. 기술적인 측면에서 분석을 해봐도 일단은 주봉으로 확인되는 반등세 확인한 거 보이실 거고, 시장 흐름에 따라 많이 밀렸었어요. 많이 밀렸었는데 거의 대부분 낙폭 만회하면서 올라왔고, 아직 그 상반기 조정 흐름에 따라서 빠졌던 종목 대부분 낙폭을 만회하지 못한 종목들이 많은데, 이렇게 뭔가 실적 잘 나오고 미래 업황이나 성장성 괜찮은 회사 같은 경우에는 금방 이렇게 만회하면서 올라와요. 포스코엠텍이 그런 경우고, 그렇다면 지금 현 시점에서 지금 칠천백칠십 원 정도 가격 형성되고 있는데, 왜 이 시점에 이 타점에 소개를 해드리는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, 최근 이게 이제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리튬 관련주, 그리고 망간, 뭐 이차전지 주요 핵심 소재죠. 뿐만 아니라 희토류, 어느 정도 시세를 분출하는 희귀금속이죠. 관련 주류도 편입되어 있고, 희토류 뿐만 아니라 이차전지, 원자재 관련해서도 리튬이든 망간이든 미중 갈등 관련해서 반사이익 충분히 볼 수 있는 포지션에 있는 회사고, 그리고 포스코 그룹주 자체 상승세가 대단해요. 제가 이제 포스코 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십이만 원 이하의 중장기주로 추천을 드렸었는데 벌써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넘었죠. 수익률 좋은 흐름 보이고 있고, 여전히 업황이라든지 향후에 산업 동향 봤을 때 충분히 더 성장세를 이어갈 수 있을 것이라는 판단이에요. 포스코 엠텍은 지금 시총이 삼천억 정도 조금 상회하는데 그렇게 가벼운 종목도 아니고 그렇게 무거운 종목도 아니에요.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벌써 이제 처음에 칠천백칠십 원인데 칠천이백 원 돌파했죠. 주요 매물대 보면 지금 현재 이제 주요 매물대에 있고, 그리고 칠천칠백오십 원 구간에도 있는데 충분히 주요 매물대 뚫고 상방으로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돼요. 그래서 목표가를 구체적으로 설정해 드리자면 팔천 원 이상 후반대는 충분히 상승할 여력이 지금 모멘텀만으로도 충분해 보이고, 그 이후에 구천 원, 만 원, 그리고 전고점도 뚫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 만 이천사백 원이죠.
여러 가지 모멘텀이나 실적 성장세나 확인해 보면 개인적으로 전 고점까지 상승 여력이 충분할 것으로 판단돼서 지금 현 시점에 추천을 드리고 있고, 최근 수급도 보면 괜찮아요. 기관도 그렇고 외국인, 양, 메이저 투자자 순매수세도 확인되고 있고, 물론 이제 시장 흐름에 따라 대응은 해야겠지만 전 개인적으로 금일 마이너스 일 점 육사 퍼센트 빠지고 있는데 양전할 것으로 생각이 돼요. 그래서 추천드리는 거고, 오르는 종목, 막 급등하는 종목 따라가시면 안 되고 이렇게 음봉에 있는 종목 분할 매수 전략으로 대응을 해 놓으시면 충분히 좋은 수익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최근에 이제 최근 올려드린 종목 티로보틱스가 조금 이제 추천 이후에 빠졌는데, 음, 이 종목도 지금 당장 뭐 시장 흐름 같이 하면서 빠지고 있는데 반등 잡고 충분히 좋은 수익 줄 수 있는 종목이에요. 눈여겨보시고, 그리고 장 마감 방송에서 추천드렸던 씨아이에스, 뭐 자연과 환경, 신원종합개발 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자연과 환경 일 차 목표가 실현했고, 그리고 씨아이에스도 어제 일 차 목표가 실현하고 또 추가적인 상승세, 이건 엠앤에이 매각 이슈 부각될 때까지 홀딩 이렇게 사인 드렸고, 장중에 여러 가지 이벤트가 발생할 수도 있고 개별 이슈가 또 생성될 수도 있고 재료가 소멸될 수가 있고, 그래서 유튜브에서 추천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장중에 대응을 해야 돼요. 어, 시장 분위기나 개별 종목에 대한 이슈 형성될 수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장중 대응 어려우신 분들은 언제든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지금 포트도 봐드릴 거고, 잘 가는 종목들, 제가 유튜브 올려드린 종목 중에서도 시세 분출한 종목들 많아요. 대부분의 종목 좋은 수익률 드리고 있고, 먼저 선점해서 좋은 자리에 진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포스코엠텍 처음에 칠천백칠십 원 부근에 말씀드렸죠. 지금 칠천이백십 원의 가격 형성되고 있는데 지금 매수해도 충분히 좋은 수익 받을 수 있는 구간이다 말씀드릴게요. 그럼 이것으로 영상 종료하고 다음번에 또 좋은 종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